안녕하십니까. 황태순티비의 황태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오일 일요일 오후입니다. 예, 오늘 오전에 안철수 의원, 안철수 후보가 긴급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어, 어제 하루 동안 삼월 사일 어제 하루 동안 국민의힘 삼팔 전당대회 투표율이 삼십오 퍼센트에 이르렀습니다. 거의 이십구만 명, 팔십사만 명 당원 중에 이십구만 명이 어제 하루 투표를 했고 오늘도 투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 내일 모레까지는, 내일하고 모레는 에이알에스 투표죠. 예, 삼십오 퍼센트라는 경이적인 높은 투표를 놓고 안철수는 뭐라고 얘기하냐니까 침묵하던 당원의 분노가 높은 투표율로 드러났다. 저는 분노라는 표현에 깜짝 놀랐습니다. 분노? 누굴 향한 분노란 말입니까? 둘째, 그러면서 아, 이번 높은 투표율로 드러난 집단지성, 당원들의 뜻은 네 가지다 하면서 쭉쭉쭉쭉쭉 네 가지를 이야기하고, 또 일, 기자들과 일문일답을 통해서 최근 삼월 삼일 금요일날 경향신문이 단독 보도한 이른바 대통령실 시민사회수석실에 행정관 세 명이 포함되어 있는 단톡방에서 김기현을 칭송하고 안철수를 비하하는 그런 어떤 뭐 대화, 단톡들이 오고 갔다. 이제 그것을 갖고 이거 중대한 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이다. 그것에 대해서 진상이 규명될 때까지 투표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면서 오늘 오후에 아마 또 긴급 기자회견을 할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 사안을 보면서 저는 야, 역시 지 버릇 개 못 주는구나, 안철수. 둘째, 안철수는 역시 자폐적 증상의 망상대왕이로구나. 셋째, 아전인수 해석의 달인이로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사진 하나 보시죠. 이 사진은 어제 삼월 사일 이른바 촛불 행동에서 드디어는 삼월 일일 삼일절 윤석열 대통령의 이 기념사를 두고 뭐 일, 일본, 일본 편드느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드디어는 일본 이른바 욱일기에다가 윤석열 대통령 얼굴을 갖다 박아놓고 그것을 바닥에 깔아놓고 짓밟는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국민들의 분노를 느꼈습니까? 아니죠. 이른바 개딸들, 대깨명들, 친문들의 이른바 집단 광기 내지는 어마어마한 적개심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안철수가 침묵, 침묵하던 당원들의 분노, 아니 그동안 팔십사만 명 당원들이 침묵했습니까? 활발하게 자기 의진을 개진했습니다. 당원들이 분노했다면 누구한테 분노했단 말입니까? 윤석열 대통령한테 분노했단 말입니까? 아니면 국민의 힘에 분노했다는 얘기입니까? 최소한 지금 당 대표가 되겠다고 경선에 뛰고 있는 안철수 의원이 당원의 분노란 표현을 쓰면 안 되는 겁니다. 분노라는 것은 야당이 여당을 공격할 때 의례적으로 쓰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동안 침묵하던 다수의, 침묵하던 국민들 다수가 드디어는 그 분노를 드러냈다 라고 정치적으로 공격할 때 쓰는 전형적인 레토릭이 분노입니다. 안철수는 최소한 대통령, 집권 여당의 당 대표가 되겠다는 사람이 분노 운운하면 안 됩니다. 참 보니까 한심하기 짝이 없네요. 자, 분노. 분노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이거 하나 다시 한번 이 사진 하나 다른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일부터 안철수 당시 국민의당 의원이 국민의당 의원이었던 안철수 전 국민의당 대표가 이천십육 년 십일월 당시 광화문 광장에, 정확히 얘기하면 채널 A 앞에 있는 청계광장에서 이재명 등과 짝짝꿍이 되어서 박근혜 아웃 하면서 박근혜 퇴진 운동을 벌일 때의 모습입니다. 그때 그 당시에 이른바 최순실 게이트가 터지면서 그때 많은 사람들이 분노를 얘기했었습니다. 분노 분노 얘기하는데 지금 <clears throat> 윤석열 대통령이 이월 오일이던가요? 이월 오일이죠. 그건 거의 한 달 됐습니다만은 그때 계속 안철수가 안철수 후보가 윤핵관 운운하면서 계속 어, 대통령과 대통령실, 그다음에 뭐 장제원 의원 등을 물고 늘어졌습니다. 그때 윤석열 대통령 드디어 참지 못하고 했던 그 유명한 이야기가 계속 윤핵관 운운하는 것은 국정 운영의 방해꾼이자 적이다. 들이박아버렸습니다. 그러자 안철수 찔끔해서 그때부터는 윤핵관이란 말 쓰지 않겠다 라고 꼬리를 내렸던 안철수. 이제 삼월 삼일 경향신문에 예, 행정관 세 명, 그때 행정관이 그 글을 쓴 게 아니에요. 행정관이 포함되어 있는 그 단톡방에 어느 누군가가 그 글을 썼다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그러면 행정관이 빠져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아, 이건 어마어마한 국기문란행위다 하는 식으로 또 대통령과 대통령실을 물고 늘어지고 있습니다. 역시 제 버릇 개 못 주네요.
그러면서 지금 안철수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니까 이번에 높은 투표율로 드러난 당원들의 분노를 설명하는 게 당원들의 뜻은 네 가지다. 제가 이제 이거 보고 아, 이 양반이 아전인수 해석의 달인이요. 이른바 자폐증, 자폐적, 자폐증 증상을 보이는 망상대왕이다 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첫 번째, 이게 이제 안철수 얘기입니다. 대선 승리는 대통령과 몇몇 사람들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다. 문정권에 반대하는 모두의 힘이 합쳐진 결과다. 뒤는 맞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문재명 정권이 나올까, 문재인 정권 심판하겠다는 국민적인 분노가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런데 그 분노만 어마어마하면 뭐합니까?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정확히 이천십구 년 조국 사태 때부터 이천십구 년 시월 조국 사태 때부터 이천이십 년 사일오, 사일오 총선 팬데믹에서 지나서 이천이십일 년 정말 문재인 정권 지긋지긋하다. 문재인 정권의 정권 재창출은 죽어도 막겠다. 보수들이 딸딸 뭉쳤습니다. 문제는 뭉치면 뭐합니까? 연기가 자욱하면 뭐합니까? 이른바 휘발성 물질이 자욱하면 뭐합니까? 거기에 불을 지펴주고 횃불을 들 사람이 없었던 겁니다. 심지어는 그 당시에 홍준표, 뭐 누구를 포함해도 유승민 두 자릿수 지지율을 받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때 횃불을 들고 나섰던 것이 윤석열입니다. 정확히 이야기하면 대선 승리는 문정권에 반대하는 국민들의 힘을 하나로 결집시켜서 거기에 폭발력을 갖다가 폭발시켜 주었던 윤석열의 그 에너지입니다. 근데 이 마치 대선 승리는 대통령과 몇몇 사람들의 힘으로 된 것이 아니다. 문정권에 반대하는 모두의 힘이 합쳐진 결과다 라면서 윤석열의 역할을 갖다가 일종 폄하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 이게 또 안철수 이야기입니다. 대통령실과 몇몇 당과 당원을 존중하지 않고 수직적 관계를 만들려 하고 있다. 당원들에게 모욕감을 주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월 오일 전까지 바로 윤핵관 운운하면서 뭐 장제원을 비롯해서 당시 대통령실 참모들 비롯해서 물고 늘어졌던 안철수, 거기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윤핵관 운운하는 것은 국정 운영의 방해꾼이자 적이다 라고 얘기해서 깨갱 앞으로 다시는 그런 말 하지 않겠습니다 했던 이자가 또 삼월 삼일 전형적인 좌파 신문인 좌파 매체인 경향신문에 그 꼬드김에 또 홀라당 넘어가서 대통령실과 몇몇이 당과 당을 존중하지 않는다. 당과 당을 존중하지 않으면은 당과 당을 존중하지 않으면 이른바 책임당원 백 퍼센트로 당 대표를 뽑겠습니까? 이 한심한 안철수 씨야. 당과 당원을 존중하기 때문에 어중이 떠중이가 아니라 책임당원 백 퍼센트, 대의원과 책임당원 그리고 일부 이제 신청한 일부 당원 한 사만 명 정도 됩니다만 당원들로서만 당대표를 뽑는 것은 당과 당원을 존중하기 때문입니다. 수직적 관계라는 것이 아니죠. 대통령과 당이 수직적 관계 아닙니다. 그러나 당과 당원과 당 그리고 거기에 가장 맏어른이 사실상 총재인 대통령이란 집권 여당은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당이나. 대통령이라는데 이론을 제기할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게 수직적, 수직적 관계가 아닙니다. 유기적 관계입니다. 이 안철수 씨야. 세 번째, 이제 이 대목 가면 제가 아전 인수의 해, 달인이요 망상의 대왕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세 번째. 이 국민들이 이제 안철수가, 안철수가 해석하기를 침묵하는 당원들의 분노, 이게 뭐냐니까 대선에 공이 있는 사람을 적으로 몰아치고 있기 때문이다. 정치 도의에 맞지 않는다. 대선에 공이 있는 사람이 자기라는 얘기입니다. 이제 후보 단일화, 안 그래도 삼월 삼일 후보 단일화 일 주년을 맞아서 또 긴급 기자회견을 했던 안철수입니다. 자기는 후보 단일화 통해서 어마어마한 채권을 갖고 있는 듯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안철수하고 후보 단일화하는 바람에 쉽게 이길 수 있는, 이 쉽게 갈 수 있는 길을 더 어렵게 간, 어떻게 보면은 안철수로 봐서는 쓰지도 못할, 되지도 않을 그런 폐품 팔아 제끼고 그 다음에 어마어마한 황금 덩어리나 다이아몬드를 판 듯이 빚쟁이 노릇을 하겠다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 네 번째, 내년 총선 승리의 적임자를 뽑아야 한다는 것이 구, 당원들의 분노라는 겁니다. 최소한 팔십사만 투표인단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 집권 이 년 차에 벌어지는 내년 총선은 윤석열을 위한 윤석열에 의한 윤석열의 총선일 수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정부, 윤석열 정권에 대한 중간 심판일 수밖에 없습니다. 당 대표는 정확히 이야기하면 과거 저 총재가 있던 시절, 당 대통령이 당 총재였던 시절에 사무총장 역할에 불과한 겁니다. 미안한 얘기지만. 당 대표는 그저 뒤에서 묵묵하게 묵묵하게 행정적 지원을 갖다가 해야 되는 사무총장 역할을 하고 대통령이 직접 면전에서 뛸 수 없으니 미국 같으면 실제 대통령이 뜁니다.
중간선거 때 대통령이 미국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자기 당 소속, 바이든 같으면 민주당, 그 전에 트럼프 같으면은 공화당 소속의 후보자들을 지원 유세 다닙니다. 우리나라는 그게 안 되죠. 위선입니다. 어쨌든 대신에 행정적 지원은 당 대표를 중심으로 당에서 하되, 그야말로 선거 캠페인은 스타를 만듭니다. 제가, 가, 제가 상상하고 있는 그림은 수도권 선대위원장으로 예를 들자면 한동훈, 또 원희룡, 뭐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스타 장관들, 국민들한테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기대를 갖다 받고 있는 이런 인물들을 전진 배치함으로써 대통령이 직접 나설 수가 없으니 그런 스타들로서 바람을 일으키고 그 일으킨 바람을 행정적으로 메꾸어주고 지원하는 것이 당 대표와 당의 역할인 것입니다. 근데 자기는 노원에서 국회의원하고 이번에 분당에서 날로 먹었다고 자기가 수도권에서 내년 총선 승리의 적임자를 뽑아야 한다라는 한마디, 제가 봤을 때 한마디로 헛소리하는 겁니다. 자, 제가 후보 단일화 말씀드렸는데 이건 꼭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지금 이 안철수 씨는 후보 단일화 자기가 어마어마한 채권을 갖고 있는 빚쟁이라고 생각합니다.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자기가 그런 얘기했죠. 내가 후보 단일화 해주는 덕에, 나는 후보 단일화를 해주는 덕에 윤석열과 당연히 십오 퍼센트 이상 받아서 보전받아야 될 칠십억 원을 포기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죠. 헛소리라고. 전액을 갖다 보존받으려면 십오 퍼센트를 갖다 받아야 되고, 그다음에 그나마 오십 퍼센트 보존받으려면 십 퍼센트를 넘어야 됩니다. 그 직전에 작년 삼월 이일 날 발표되었던 다섯 곳의 여론조사 결과 안철수가 두 자릿수를 갖다 넘은 여론조사 결과는 한 군데도 없습니다. 보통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남짓이고 딱 한 군데만 구 퍼센트, 갤럽이죠. 구 퍼센트 나왔을 뿐입니다. 그러니까 후보 단일화로 칠십억을 포기한 게 아니라 안철수는 완주했어도 칠십억 원 고사하고 단돈 일 원도 보전 못 받는 처지였습니다. 자, 제가 살살 말씀드릴게요. 지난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칠일 당시 안철수 측의 상임선대위원장이 된 최진석 교수가 윤석열, 어, 당시 후보에게 단일화 조건 제안을 합니다. 그때 윤석열의 입장은 단호했습니다. 이거 질질 끌 일이 아니다. 아, 삼월 구일 대선인데 한 달 남겨놓고 뭔 갖다가 뭐 단일화 조건 갖고 무슨 뭐 협상하고 그러느냐. 이거는 차 한 잔 마시면서 십 분만 담판 지으면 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월 구일입니다. 이월 십일일 날 장제원과 이태규가 비공개 회동을, 이른바 협상을 시작합니다. 그런 가운데 이월 십삼일 후보 등록을 하게 되고 이월 십오일 선거운동이 개시되는데 바로 그날 안철수 유세 차량에서 가스 누출 사고가 나서 한 사람 죽어버립니다. 안철수 거기서 그 사고 긴급 선거운동 중지하고 이월 십구일 이 되어서야 선거운동을 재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월 이십일 안철수는 선거운동을 재개한 그 다음 날인 이월 이십일 안철수는 긴급 기자회견을 갖다가 자청해서 단일화, 단일화 결렬을 공식 선언합니다. 이때 긴장했던 자유보수 우파 보수들이 대거 윤석열 쪽으로 결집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가운데도 참 질긴 사람이에요. 안철수는 장사꾼은 장사꾼입니다. 질질 끌면서 이월 이십칠일까지 계속 장제원, 이태규 라인을 살려두죠. 그리고 그날 장제원과 이태규가 최종 결렬을 하니까 윤석열 당시 대통령 후보도 하는 수 없이, 왜? 사람들이 이 속을 모르는 사람들은 왜 윤석열이 후보 단일화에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느냐고 윤석열 후보를 지청구했거든요. 윤석열 후보가 하는 수 없이 단일화 협상 과정에 대해서 그 전체 과정을 공개합니다. 한마디로 안철수가 윤석열 후보를 데리고 장사꾼 흥정하듯이 그야말로 밀고 밀당했던 것이 백일하에 드러나게 됩니다. 더 뭉치게 됩니다. 자유보수 우파들은. 그리고 이월 이십팔일 투표용지가 인쇄됩니다. 투표용지가 인쇄되고 그 투표용지에는 안철수라는 이름이 들어가죠. 정말 나쁜 사람입니다. 그리고 삼월 일일 그 다음 날이죠. 이재명과 김동연이 극적으로 후보 단일화를 갖다가 성공하고 후보 단일화 선언합니다. 즉 김동연은 그 덕에 오늘날 경기지사를 하는 겁니다. 그러자 후끈 달았죠. 안철수. 삼월 이일 그날이 선, 중앙선관위 주최 마지막 티비 토론회입니다. 마지막 티비 토론까지 다 해놓고 윤석열 후보 씹을 거 다 씹어놓고 그리고 끝난 그 직후에 안철수 측에서 윤석열 후보 측에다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만나자라고 이런 미끼를 던집니다. 거기에 윤석열 후보가 사실 물었어요. 그래서 새벽까지 두 시간 반 협상을 했고 삼월 삼일 오전 여덟 시에 국회에 나와서 공동 기자회견을 하게 됩니다. 제가 저도 기억이 좀 생생합니다만 지난해 그 이월 그 무렵에 후보 단일화 이제는 더 이상 이 잡지 마라. 왜? 그 당시 각종 여론조사 결과 보면요. 안철수 표에 뭐 결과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안철수 표가 예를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칠 퍼센트가량 나오는 안철수 지지율이 안철수가 윤석열로 후보 단일화 했을 때 윤석열로 한 삼십이, 삼 퍼센트가 옵니다. 그 다음에 이재명으로 삼십이, 삼 퍼센트가 갑니다. 그리고 포기가 한 삼십사, 오 퍼센트 됩니다. 즉 안철수는 후보 단일화 해봐야, 그 당시 제가 기억이 생생합니다만 일 년 전이니까요. 플러스 마이너스 따지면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안철수를 지지하는 사람의 삼분의 일은 윤석열에게, 삼분의 일은 이재명에게, 나머지 삼분의 일은 포기했던 겁니다. 그래, 그래놓고 지금 안철수는 아, 대선의 공이 내가 제일 큰데 윤석열 네가 잘해서 대통령 된 거 아니야? 야, 문재인에 반대하는 그런 세력에 힘을 모았고 내가 결정적으로 역할했어. 이 망상에 빠져 있는 겁니다. 자폐증 환자죠. 이쯤 되면은. 거의 이건 자기 망상, 나르소시즘도 이런 나르소시즘이 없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동안 지난 이월 오일 윤석열 대통령이 윤핵관 운운하면서 대통령과 대통령실을 갖다 물고 늘어지는 것은 국정운영의 방해꾼이자 적이다 라고 단호하게 꾸짖자 깽 꼬리 말면서 다시는 그런 소리 안 하겠습니다 하던 안철수. 삼월 삼일 대표적 좌파 매체인 경향신문이 통상 있을 수 있는 그 뭐 행정관이 포함, 왜 시민사회 수석실의 행정관들이라는 것은 많은 사람들과 단톡 카톡으로 의견을 주고받고 합니다. 거기에 어떤 누군지 모르겠어요. 예를 들어 행정관이 그런 글을 썼다면 그거는 문제가 있죠. 행정관이 쓴 게 아니에요. 아, 입 달린 사람이 예를 들어서 김기현 지지하고 안철수는 그야말로 왔다 갔다 하는 박쥐 같은 사람이다. 그런 글 쓸 수 있는 겁니다. 거기에 뭐 찬동한 것도 아니고 그냥 지켜봤다고 무슨 국기문란이고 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이고, 오늘 잠시 후에 뭐 긴급 기자회견을 통해서 삼월 팔일 어, 당대표 선출하는 것이 적절치 않다, 뽑, 뽑아서는 안 된다 라는 마지막 몽니 부리는 안철수, 결국 제 버릇 개 못 줍니다.